로마서로 끝내는 중학교 영어 로마서 삼 장 삼십 절이고요. 이십구 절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Is God the God of Jews only? Is he not the God of Gentiles too? Yes, of Gentiles too. 하나님은 유대인만의 하나님이신가? 그분은 이방인들의 하나님은 아니신가? 맞다. 이방인의 하나님이시기도 하다. 이제 이 바울은 유대인에 대해서 말하다가 이제 이것은 유대인들만 말하는 것이 아니다. 이건 온 인류를 위한 하나님의 복음이다. 이것을 이제 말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살펴보겠습니다. 삼십 절입니다. Since there is only one God who will justify the circumcised by faith and the uncircumcised through the same faith. 때문에 라는 거죠. 때문에 한 하나님만이 계시기 때문이다. 그 한 하나님은 바로 믿음으로 할례 받은 자들, 유대인들을 가리킵니다. 이스라엘을 가리킵니다. 모세 율법으로 인해서 할례를 받은 자들을 의롭게 하실 뿐만 아니라 또한 똑같은 믿음을 통해서 할례 받지 않은 이방인들도 의롭게 하시는 바로 한 하나님이시다. 그 the 정관사 the 플러스 형용사는 복수 명사입니다. The poor 하면 poor people, the rich 하면 rich people입니다. The uncircumcised 하면 uncircumcised people이 되는 거죠. 중학교 문법에 나오는 것입니다. New Living Translation입니다. There is only one God and He makes people right with Himself only by faith, whether they are Jews or Gentiles. 오로지 한 하나님만이 계십니다. 그리고 그분께서는 그분과 함, 그분과 그분에 대해서 의롭게 사람들을 만드십니다. 사람들을 그분에게 의롭다, 올바르게, 그분 앞에서 올바르게 만듭니다. 오로지 믿음으로만 그렇게 하시는 거죠. 근데 그 믿음은 바로 아, 누구를 위한 것이냐? 유대인들과 이방인들, 그들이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네, 상관없이 네, 믿음으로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의롭게 하십니다. 이게 복음이죠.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행위로는 절대로 아, 내가 도덕적으로 살아야지. 가끔 그런 사람도 있어요. 아, 나는 죄인이 아니야. 나는 지금까지 착하게 살았어. 그런데 왜 내가 심판을 받아요? 왜 내가 지옥을 가야 돼? 그런 하나님은 믿을 수 없어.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과연 그럴까요? 그들의 말이 정말 참될까요? 아마 일주일간 그들이 했던 행위를 쭉 비디오로 돌려보면 네, 그런 말이 쏙 들어갈 것입니다. 자기 행위로는 자기, 자기 자신의 어떤 의로는 절대로 하나님의 의를 만족시킬 수 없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위해 대신 담당하셨고 그분이 바로 우리의 의가 되게 하셨습니다. 이게 복음입니다. English Standard, Standard Version입니다. Since God is one who will justify the, circum, the circumcised by faith and the uncircumcised through faith. 하나님이 한 분이시기 때문이다. 한 분이시고 한 분이시기 때문에, 그리고 유대인들만의 하나님이시면 또 이방인들을 위한 하나님이 또 한 분 계셔야 되지 않느냐, 이런 말이 또 담겨 있는 거죠. 그래서 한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온 세상, 온 인류, 온 우주의 하나님이시다. 그러기 때문에 믿음으로 할례 받은 자를 구원, 어, 저희 의롭게 할 뿐만 아니라 믿음으로, 똑같은 믿음으로 할례 받지 않는 자들, 이방인들도 의롭게 하시는 바로 유일한 하나님이시다. 참 감사하죠. New American Standard Bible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Since indeed God who will justify the circumcised by faith and the uncircumcised through faith is one. 실제로 진, 진실로 하나님께서는 어떤 하나님이에요? 믿음으로 할례자들을 의롭게 하시고 또 믿음을 통해서 무할례자들을 의롭게 하실 하나님은 실제로 한 분이시기 때문이다. 킹 제임스입니다. Seeing it is one God which shall justify the circumcision by faith and the uncircumcision through faith. 자, 그것을 보면서죠. 자, 하나님이 한 분이시라는 것을 보면서입니다. 음. 근데 이 it이 가리키는 것은 which 이하죠. 믿음으로 할례당, 할례당이라고 번역도 합니다. Circumcision, 할례라는 명사죠. 근데 the를 붙여서 그냥 할례당이라고 합니다. 믿음으로 할례당을 의롭게 하시고 또 믿음을 통해서 무할례당도 의롭게 하실 그런 하나님은 한 분이신 것을 보면서 이런 말을 한다라는 거죠. 네. 관련 구절을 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팔 절입니다. The scripture foresaw that God would justify the Gentiles by faith and foretold the gospel to Abraham. All nations will be blessed through you. 성경은 미리 보았습니다. That 이하를요. 하나님은 믿음으로 이방인들을 의롭게 하실 거라는 것을 성경이 미리 보고 복음을 미리 얘기를 했습니다. 누구에게요? 아브라함에게 미리 얘기했죠. 어떤 복음입니까? 온 민족이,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모든 민족이 너를 통해서 복을 받게 될 것이다. 아브라함을 통해서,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 이 언약의 자손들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태어나셨죠. 네. 유다 지파에서 태어나셔서, 그래서 이 예수님을 통해서 모든 이방인들, 우리를 포함한 모든 이방인들이 다 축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다면, 예수님을 믿는다면 우리는 아브라함의 후손입니다. 믿음의 후손인 거죠. 그래서 우리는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 복음을 이미 우리가 태어나기 전부터 이미 받은 셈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미리 계획을 하셨던 거죠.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아브라함 한 사람만 부르신 게 아니라, 아브라함의 자손인 이스라엘만 부르신 게 아니라, 육적인 이스라엘만 부르신 게 아니라 영적인 이스라엘, 참된 이스라엘인 우리 모두를 예, 아브라함을 통해서 부르신 것이죠. 아브라함 안에서 다 함께 축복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